오늘은 달서 하프 마라톤이 있습니다. 지금 대구로 가는 길입니다. 날씨가요 잔뜩 흐리고 약하게 비가 뿌리고 있습니다. 아들도 같이 참가하는데요. 지금 아들은 자고 있습니다. 지금 정각 6시 반이고요. 오늘은 8시 반에 출발을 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로 코다 에너지바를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가 지금 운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올라오면서 한숨 잤고요. 정말 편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너지바로 식사하겠습니다. 대회전 아침 식사로요, 이 코다 에너지바 2개 섭취하는 걸 권합니다. 아무래도 마라톤은 달리기니까 에너지바 요 2개면 위에 들어가도 크게 부피가 없지 않습니까? 빨리 소화가 되고 에너지 사용이 원활하고 위에 부담이 없으니까 달리는 내내, 오늘은 하프입니다. 달리는 내내 경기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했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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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작년에도 여기 주차했는데 에너지바 2개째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회 아침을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운전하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회장 구경하는데요. 지금 참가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테이핑을 다 했고요. 이제 대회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 달리기 복장은요, 알파 플라이를 오늘 새로 신었습니다. RXL 마라톤 양말에 레이싱 게이트를 착용했습니다. 알파 플라이를 새로 신고 RXL trail 양말에 레이싱 게이트를 신었습니다. 지금 이 레이싱 게이트는 제가 시합 때만 신습니다. 훈련 때도 신으면 되는데 훈련에서는 아무래도 매일 달릴 때 레이싱 게이트를 매번 신고 달리면 달리기에는 도움을 주는데요, 선탠이 되지 않습니다. 참 종아리가 하얗게 되잖아요. 일부러 훈련에서는 레이싱 게이트를 신지 않고 대회에서만 신고 있습니다. 이 레이싱 게이트의 역할은요, 비복근 근육을 잡아주고요, 우리가 달릴 때 착지 시에 모든 혈액이 하체로 몰릴 겁니다. 그리고 반동으로 올라올 때는 근육이라든지 세포, 혈액들이 다시 또 위로 올라오겠죠. 이때 레이싱 게이트가 배구에서 토스의 역할, 혈액이나 세포가 더 빠르게 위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훈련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아무래도 시합에서는 모든 신체 작용들이 반발력을 더 동원해 갖고 좀 더 빨리 회귀시켜 주는 게 운동기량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좀 워밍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회 출발 30분 전 옥시업을 먹겠습니다. 지금 옥시업 5알을 먹었습니다. 하프이기 때문에 5알 먹고요. 풀코스에는 6알을 먹습니다. 이 옥시업 6알을 먹으면요, 7시간 동안 호흡이 원활해집니다. 오늘 하프 1시간 반, 한 2시간 동안 호흡을 원활하게 경기 끝날 때까지 굉장히 편안하게 뛸 수가 있습니다. 기록을 단축시켜주는 가장 좋은 제품이 옥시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는 나가서
와이프가 CCD를 타고 있습니다. CCD 한 봉 주세요. 출발 전에 계속 CCD를 한 포 탔어요. 마셔줍니다. 요건 에너지가 170칼로리가 들어있고요. 우리가 처음 출발 때, 차고 나갈 때 호흡이 무너지지 않게 하고요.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과에너지를 써서 밸런스가 무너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CCD 같은 경우는 마라톤 시합에서 출발해서 초반에 에너지가 많이 사용하더라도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게 해줍니다. 저는 하프 시합에서는 한 포 먹는데요. 풀코스에서는 두 포를 먹습니다. 오늘 한 포 먹고요. 하나는 아들 거고 하나 여기는 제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 안에 일회용 BCAA를 두 포 넣어놨습니다. 이거는요, 하나는 출발 전에 먹고요. 하나는 한 10km, 12km 이 사이에 먹을 겁니다. 일회용 BCAA를 먹으면요, 특히 대회 중에 만약에 제가 10km 지점에서 먹게 된다면 10km 동안 빡세게 뛰었잖아요. 이때 사용된 에너지 혹은 내 신체의 힘듦이 리셋됩니다. 좀 더 힘있게 달려주게 만듭니다. 지금 출발 지점으로 하면서 계속 CCD를 마셔줍니다. 출발 지점입니다.
구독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구에 오셨습니까?
어디서 오셨는데요?
사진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동네 지역예.
어디서? 동네, 아, 예, 그럼 대구 계시네, 예.
예. 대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한번 찍어도.
사모님. 아, 예, 여동생.
여동생.
오늘 하프 뛰십니까?
아, 저는 하프입니다.
하프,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목표는 처음이라 갖고 한 1시간 40분 한다?
처음.
한번 찍어가 싶습니다.
1시간 45분 더. 예, 잘 뛰십시오.
예.
<laughs> 여기 어디서 오신 겁니까?
진해에서 왔습니다.
진해?
네.
아유, 멀리서 오셨네.
같이.
아, 예, 예.
저 혼자 할게요.
예, 어디서 오신 건데요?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예.
저분은 누구십니까?
와이프입니다.
와, 사모님은 몇 킬로 뛰고?
와이프는 10km, 저는 하프.
하프.
예.
사모님은 페이스, 오늘 목표 어떻게 되십니까? 오, 12분면 잘 뛰는데. 우리 아들보다 잘 뛰는 것 같은데. 현우야, 여기 누나는 <laughs> 52분 뛴단다. 니는 10km 뛰면 몇 분 뛰노? 53분 뛴답니다. 선생님 오늘 하프 몇 분입니까?
저는 30분대, 30분, 1시간 30분대.
목표? 32, 1시간 30분.
예.
알겠습니다. 집이 대구고.
예, 근처입니다.
예, 아, 이 자기 동네에서는 50% 묶고 들어가는데 오늘 잘 뛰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예, 파이팅 하십시오.
출발 5분 전 일회용 BCA 먹겠습니다. 출발 5분 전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에 계신 분들 가볍게나마 인사 한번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악수 한 번씩 나누시고 10, 9, 8, 7, 6, 5, 4, 3, 2, 1 하프 출발! 자, 19회 대회입니다.
1km 4분 39초. 어디서 왔습니까?
언양이었습니다.
언양.
네.
화이팅! 1.5km 지점 언덕이 시작됩니다. 2km 4분 37초, 4분 37초, 4km 4분 36초. 선두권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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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5km 4분 35초. 장영우 잡아라.
파이팅입니다.
하, 눈에 날파리 들어갔습니다. 6km 5분 33초. 6.5km 이제 달리기가 좀 수월해졌습니다. 잡아라. 가자 이제. 7km 4분 28초. 8km 4분 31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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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이, 하이, 하이. 9km 4분 29초. 10km 4분 29초. 하이, 하, 하, 하. 코스를 두 번 왕복하거든요. 두 번째 언덕지죠.
언덕 올라갑니다. 하, 11km 4분 37초. 하, 하, 일회용 BC에 먹겠습니다. 하, 하, 하. 하, 힘내자. 힘난다. 하, 하, 잡아라. 하, 하, 12km 4분 33초. 13km 4분 29초. 포도 카푸치노 먹겠습니다. 하, 14.5km. 아주 약하게 비가 내립니다. 시원합니다. 자, 이제 후반전 가자. 15km 4분 32초. 16km 4분 29초. 하이, 5km 남았습니다. 가자. 17km 4분 29초. 자, 앞에 여자 선수 자세 좋습니다. 자, 잡아라. 하이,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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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 18km 4분 19초. 하, 하. 마지막 3km. 비는 더 내리고 있습니다. 시원합니다. 자, 3km 힘내자. 하이, 하. 노성현 잡아라. 하이, 하. 19km 4분 26초. 하이, 하이, 하이. 이제 1km 남았습니다. 하이. 아이고, 요 꺾으니까 오르막이 나타났습니다. 언덕을 세 번 오르네요. 하, 20km 4분 26초. 마지막 언덕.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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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8, 8, 허, 하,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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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도착 지점의 선수들, 도착 지점 통과한 선수들 방지를 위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걸어나가시기 바랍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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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달성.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는 분들,
1시간 34분 59초. 아, 목표 달성했습니다. 하, 하,
수고 많으십니다, 사장님.
예.
화이팅!
하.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뭐 뛴대요?
오늘 10km요.
10km.
예.
목표 어떻게 나왔습니까?
50분.
50분.
50분인데 51분 들어왔어요.
목표는 50분이었고 51분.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 예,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다음 시합에서 뵙겠습니다.
예.
꼬리 나고 나서 비가 본격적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뛰습니까?
하프 뛰었습니다.
하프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되는데?
저 27분 나왔습니다.
27분. 목표는?
저는 25분 목표로 했는데, 네네네.
아, 25분인데 27분. 2분 늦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훈련을 많이 한 것 같은데 보니까.
힘이 빠져가지고. 네네. 좀 연습 많이 했어요.
올 여름에 한 달에 몇 킬로씩 뛰습니까?
한 350 정도.
350. 잘 뛰네. 그럼 다음에는 360 뜁시다.
네, 알겠습니다.
집은 어딥니까?
네, 동네입니다.
동네 집 부산?
네네네.
아이고, 부산이네.
부산, 저도 부산이에요. 예.
부산.
아, 해운대에서 만났어요.
예, 예.
예.
오늘 하프 뛰습니까?
예, 하프 뛰었습니다.
빨리 들어왔는데 몇 분 들어왔습니까?
35분 들어왔습니다.
35분.
예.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40분요.
40분. 우와, 5분이나 단축했어요.
예, 5분 단축했어요.
와, 멋지다.
예.
한 달에 얼마나 달려갖고 5분씩이나 단축합니까?
저 400km씩 뛰었어요.
400km.
예, 예.
이야, 수고 많았습니다.
예.
에이빌님, 집이 어딥니까?
저 마산에서 왔습니다.
마산에서 왔습니까? 오늘 목표가 몇 분에 뛰는데?
원래 1시간 40분 목표였는데,
1시간 40분도 지금 많이 일찍 들어온 것 같은데.
예, 1시간 36분 07초 했습니다.
와, 자기 최고 기록이 얼만데?
지금 이게 PB입니다.
오늘 마라톤 언제 입문했습니까?
예. 아, 하프 작년에 1시간 56분 했습니다. 경주 마라톤.
1시간 56분인데 20분이나 땡겼네.
예. 예.
와, 이 선수다. 작년에 입문했어요, 혹시?
아, 예, 예.
야, 이번 다음 시합은 가면 목표를 하프는 20분대 당연히 할 거고.
그 정도 못할 것 같아요.
해야 돼. 알겠죠?
예, 예.
다음에 물어봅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풀코스는
저 330 목표입니다.
330 더 한다, 이 기록이면 한 달 훈련 거리가 어떻게 되는데?
네. 저 300 뛰입니다. 예.
300, 한 350 뛰면 서브쓰리도 안 돼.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와, 비가 너무 내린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강우님, 일찍 들어왔는갑다.
네, 안녕하세요.
몇 분에 들어왔습니까?
29분 한 10몇 초 한 것 같아요.
와, 턱걸이 했네.
네, 원래 29분 서브 1시간 30분 안에 들어오는 게 목표였는데 32분인가 33분을 19년도에 세웠던 거를 6년 만에 달성했어요.
목표는 얼마였는데요? 29분. 자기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됩니까? 최고 기록도 달성하고. 아, 그래요? 자기 풀코스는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는데?
지금 3시간 반 정도 뛰었었는데 이제 내년 상반기에 서브 3 목표로.
서브3. 와, 그래, 몸매가 여기 몸매가 너무 좋다. 근육도 있고. 집이 어딥니까?
본가는 진주인데 지금 대구에 최근에 이제 일하러 와가지고.
대구에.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인터뷰 한번 합시다.
아, 예, 안녕하세요.
하프.
네, RNT 화이팅!
몇 분 들어왔습니까?
37분에 들어왔습니다.
37분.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40분이었습니다.
40분. 와, 기록 달성했네.
예.
기록 달성한 목표 이유가 뭘까요?
여름에 열심히 해서 마라톤 TV와 함께.
야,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좋았고.
예, 예.
그죠? 코스도 괜찮죠?
아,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집이 어디지?
해운대입니다.
해운대? 해운대네.
예. 해운대 RNT, RNT입니다.
RNT, RNT,
RNT.
여기도 RNT.
RNT. RNT 화이팅!
여기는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37분 들어왔습니다.
37분 같이 뛰었어요.
예, 예, 같이 졌어.
누가 고수인데?
여기 고수입니다.
아, 여기가 동반주 해준 거가.
제가 짜먹은 됐죠.
아, 그냥 뛰는데 동반주 없이. 여기도 해운대.
예, RNT입니다.
여기는 몇 분 들어왔는데?
28분, 28분.
28분. 제일 잘했네. 자기 최고 기록이 얼만데요?
오늘 PB입니다, PB.
오늘 PB. 그 전에 몇 분이었고?
33분이었습니다.
33분 했어. 야, 여기 달서가 코스가 좋은 것 같다.
RNT가 좋습니다. RNT 화이팅!
RNT 좋다. RNT 화이팅 함할까? RNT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수고하십시오.
아이고, 여기는 서성만님, 서경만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내 뒤에 들어온 것 같은데.
하프 맞아요.
<laughs> 항상 내 앞에 들어오던데.
아이고, 뭐 폭염 핑계로 연습 많이 못했어요.
예. 아, 이게 훈련 많이 했는데.
37분
37분이면 잘한 거 아닙니까?
모르겠습니다.
못한 겁니까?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우리 두식씨 사랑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사진 안 찍을 거야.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디서 오셨는데요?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 집이 어디요?
아, 저희 장림입니다, 저는.
장림에서. 명지. 오늘 멀리서 왔는데 기록은 잘 들어왔습니까?
1시간 35분입니다.
1시간 35분. 전에보다 기록 처음 첫 앞으로 1시간 35분.
처음입니다.
와, 여기 선수다. 여기 좀 지방도 조금 있는데 요거 빼보면 다음 시합에서 서브3도 하겠다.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는 기록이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저도 첫 하프였는데 1시간 37분 50초 좋았습니다.
37분. 와, 요 선수 둘이 대단하다. 우리 친구 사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
아닙니다. 그 같은 크루에 있습니다.
같은 크루. 무슨 크루?
두루미입니다. 두루미.
자, 구름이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 전에 최고 기록이 얼마였지?
동래런 27분 09초였습니다.
그럼 당연히 오늘 더 좋게 들어갔겠죠.
25분 들어왔습니다.
25분. 그 이후로 풀코스 뛰었습니까?
안 뛰고 지금 경주 동마.
경중 동마에서 서브3 목표.
네네.
이번 여름에 몇 킬로씩 뛰었습니까?
월 마일리지 400은 항상 넘었습니다.
400?
예.
와, 대단하다. 오늘 일부러 25분 천천히 뛴 거 아이가?
조금 지금 햄스트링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줄여봤어요.
좀 여유있게 뛰네요.
예, 초반에 그 대표님도 말씀하셔가지고 오버페이스 안 하고
아이, 잘했습니다. 천천히 25분이면 억수 잘한 겁니다.
후반에는 힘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힘들던가요? 아, 수고 많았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합에서 우리 서브3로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네.
박희식님 오늘 페이스메이커 하셨는데 1시간 40분 페이스메이커로 정확하게 몇 분 골이 나던가요?
칼페미 했죠.
칼페메, 페메로서 그죠?
예. 예.
정확하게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보람이죠.
예, 그렇죠. 칼페미. 아, 그렇죠.
오늘 힘들게 전혀 없이 훈련도 많이 했는 것 같다.
아닙니다. 재밌게 됐습니다. 예, 예. 아, 예.
페메로서 한 달 훈련거리 얼마였습니까?
한 360km 정도.
370.
예.
많이 뛰었네.
아, 예. 다음에는 이제 경주에서 풀코스 뛰거든요. 그래가지고.
풀코스는 자기 기록 도전.
예. 예.
그때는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3시간 한 3, 4분 정도 지금.
3시간 3, 4분 가면 3시간 5분 안에 드는 걸 목표로 경주에 가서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와이프가 어디 있는 거야? 와이프가 어디 있어? 아, 저기 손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 와이프, 수건 좀 주세요. 와, 피아노. 비타민에 미네랄 먹겠습니다.
1시간 48분 나왔어.
아, 예.
오늘 1시간 40분.
뭐, 기록은 묻지 말라고요.
1시간 40분 나왔어.
<laughs> 오늘 몇 분 들었습니까?
1시간 40분
아니, 앞에 내보다 빨리 가대.
가다가 하이 하이 하다가 대표님한테 잡혀붙지.
잘 뛰더만. 아, 훈련 잘했잖아.
예.
후반에 퍼진 이유는
아이고, 이거 체력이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몇 킬로 뛴대요?
300 가까이.
300 가까이 가면 300을 넘겨야겠다. 그죠?
예.
오늘 목표는 몇 분으로 뛰었습니까?
오늘 40분 언더인데 40분 들어.
40분 언더로 뛰는데,
오늘 달리미 TV님께서 좀 끌어주셔가지고 마지막에 좀 그래도 예, 좀 땡긴 겁니다.
예. 아, 그래도 조금 땡긴 겁니까? 아이고, 그럼 됐습니다.
예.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그래도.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자기 최고 기록이 얼마였습니까?
예. 48분이었습니다.
많이 땡겼네.
예.
아, 잘한 겁니다.
이제 달리기 한 지 딱 1년 됐어요.
1년.
작년 추석 때 시작해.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합에서는 목표를 얼마로 할까요?
35분 언더에.
예, 35분 하면 내 앞에 들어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예, 수고했습니다. 우리 유튜브죠?
네, 맞습니다.
이름이 뭐죠?
한짝 아빠달립니다. 아, 예.
오늘 혼자 뛴 겁니까? 아니면 가족이 같이 안 오고?
아, 오늘 혼자 뛰었습니다. 아, 가족이 와서 탔는데 뛰는 건 혼자 뛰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1시간 25분 들었어요.
저번보다 기록이 발전하고 있죠?
네, 그때보다 한 4분 정도 땡긴 것 같습니다.
4분.
네.
와, 씨. 서브3 했습니까?
아직요. 아직 요번에 제마, 네, 이제 제마 나가는데.
이제 하겠다. 한다.
아, 근데 너무 장거리에 훈련이 안 되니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단거리는 좀 어떻게 스피드 내겠는데 17km 지나가 또 안 돼요. 또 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노하우 있습니까, 선생님? 평소에 어떻게 장거리 훈련을 해야 됩니까? 진짜 미치겠는데 17km 또 퍼졌어, 또 퍼졌어.
아, 자기 지금 잘하고 있는데.
<laughs> 네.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하면 됩니다.
네. 네.
기록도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서브3 도전할 때는 그날은 될수록 고프로 들지 말고 괜히 고프로 들고 뛰다가 그 중요한 대회에 고프로 뛰어갖고 뭐 서브3 하면 더 좋은데,
네. 네. 오버페이스. 아, 예. 망할 것 같습니다. 네, 안 될 것 같아요. 고프로 뛰면. 들면.
그날만 꼬리 내갖고 하도 충분하거든요.
네.
한번 해놓고 나중에 고프로 들고 뛰고 해야지.
그렇지. 그 다음부터는 매번 서브쓰리 한다.
예.
고프로 들어도.
아, 진짜 선생님이 응원해 주시니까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화이팅!
야, 여기 잘 뛰게 생긴데. 여기 더 잘 뛰게 생겼다.
감사합니다.
오늘 몇 분에 들어왔습니까?
1시간 32분 돌아왔습니다.
1시간 32분.
예.
와, 잘하네.
예.
언제 마라톤 입문했는데요?
19년도부터 했습니다.
19년도. 그러면 그 더 잘 뛰게 생긴데 오늘 빨리 들어온 겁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 기록을.
오늘 좀 늦게 들어왔어요. 원래 130 언더로 생각했었는데 한 5km 다리가 좀 잠겨가지고 조금 페이스 유지하면 그냥 연주하잖아.
아, 예. 자기는 잘 뛰게 생겼거든.
예.
목표는 1시간 30분 잡지 마. 1시간 24분 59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지요?
화이팅!
집은 어딘데요?
마산 살고 있습니다. 창원 경남 마산.
그래, 마산의 명예를 걸고 다음에는 1시간 24분 59초.
24분. 알겠습니다.
예.
달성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산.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창원입니다.
창원 마산 똑같이요.
예, 예.
오늘 우리 몇 분 들어왔습니까?
129 했습니다.
와, 그래. 여기 더 잘 뛰게 생겼는데.
예.
형님, 동생이 형님을 본받아야 해요.
예, 제가 형님입니다.
맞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오늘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예. 130 언더였는데 딱 맞춰서 레이스 했습니다.
와, 오늘 날씨도 좋았고 코스도 괜찮지요?
예, 네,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 예, 코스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합은 어딥니까?
다음은 경주 있습니다. 예.
경주에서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320 언더 노리고 있습니다. 예.
320, 한 3시간 19분.
예.
그때 인터뷰 한번 합시다.
예.
자, 마산 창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예. 화이팅! 화이팅!
예. 김명우님, 오늘 기록 어떻게 들어간대?
1시간 20분 49초,
목표가 얼마였습니까?
1시간 24분이었는데 오늘 PB했습니다.
예. 뭐, PB라고 이게? 아니, 2시간 40분대 주자가 그전에는 1시간 24분이었다고요?
아, 그때는 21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20분.
아, 예. 오늘 20분.
네.
여자친구는 어디 갔습니까?
옷 갈아입고 있어요.
오늘 몇 분 들어왔다고 그래요?
1시간 37분인가?
37분. 목표는 얼마였는데?
목표는 없었습니다.
목표는 없이.
네, 근데 오늘 7위 했습니다. 7위.
가면 잘 들어온 겁니까?
잘 들었는데 자기는 속상해 하더라고.
아, 그래요? 욕심이 많네.
역시, 알겠습니다.
대신 안부 좀 전해주세요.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장난!
<laughs> 몇 분 들어간대요?
오늘 1시간 43분?
자기보다 잘 들어온 사람 있습니까? 여자분 중에.
예, 있을걸요. 아직 지금 정확하게 지금 공식 기록이 안 났지.
몇 분 들어왔습니까?
못 봤어요. 50분인, 50분인.
옛날에, 예, 옛날에 내보다 더 빨리 들어왔는데.
네.
<laughs> 딸기 공주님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옛날 딸기.
지금은 딸기 아니에요.
아, 예, 지금 딸기 아니 핑크 공주예요.
요즘 핑크.
<laughs> 네, 저는 지금 43분 정도 뛴 것 같습니다.
43분.
네.
옛날에는 한 20분 돼도 뛰고 그랬어요.
맞아, 맞아. 아니에요.
예.
20분 대는 안 뛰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폴을 20분 대 뛰었죠. 네.
자, 장유 화이팅 하세요.
네.
예.
아유, 대구 갑장이라고 해.
대구만. 예, 예. 아우, 반가워요.
아유, 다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몇 분에 들어간대요?
예, 1시간 47분이요.
잘하네요.
예, PB 49분에서 2분 땡겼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우, 정말 대단하십니다.
입문한 지 7개월입니다.
7개월밖에 안 됐는데 다음에 더 잘하겠다.
네, 네, 네. 예. 예, 다음에 45분 목표.
아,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45분 하고 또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예.
예.
대장에서 나옵니다. 오늘 목표 이상으로 잘 뛰었습니다. 아, 이게 코스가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말고도 아주 많은 분들이 전부 다 기록을 갱신했더라고요. 이제 식사를요, 칠성시장으로 합니다. 올해 대구 마라톤 뛰고요, 이 식당에서 먹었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런데 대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1시간 이상 기다린 것 같아요. 대구 칠성시장 단골식당 돼지갈비거든요. 단골식당으로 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골목인데요. 여기 돼지 족발도 있고, 아이고, 먹을 거 많습니다. 이 앞에 역시 오늘도 기다린 사람이 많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야, 연탄 불고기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이야, <laughs> 먹고 싶습니다. 예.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저는 시장 구경 좀 하겠습니다. 돼지 족발이 먹음직스럽습니다. 야, 여기는 돼지 족발 골목입니다. 전부 돼지다. 나중에 돼지도 좀 사가야겠습니다. 소피. 아, 소고기국입니다. 자, 우리 차례가 됐습니다. 별관으로 왔습니다. 아, 간장 불고기 3개하고 고추장 불고기 하나 시켰습니다. 간장 불고기가 먼저 나왔는데 한 맛을 보겠습니다. 한 접시가 1인분인 것 같습니다. 아, 양 많아요. 아, 맛있어. 이건 고추장. 고추장도 맛보겠습니다. 아, 고추장보다는 간장이 나아요.
고추장 맛이 강력하다. 괜찮습니다. 아, 맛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 먹었습니다. 저 두 공기 비었습니다. 반찬도 싹 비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가자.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